자, 다음 삼성전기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8번입니다. 삼성전기. 자, 이건 제가 미리 여기서 이미 언제였죠? 6월 24일날 분석한 게 있습니다. 이거 주봉이고 날봉 보시면은 그때 분석한 게 있는데요. 16만원 중요하다. 16만원 역입니다. 내려오면 12만원 중요하다. 내려오면 12만원 역입니다. 박스권 체크, 원형 바닥형 체크하라 그랬습니다. 제가. 자, 뭔 말이냐? 16만원 중요하다. 제가 그려놨죠, 그림을. 돌파 retest 16만원 찍어주면은 성공 시에 21만원까지 갈 수 있다는 이렇게 분석을 해놓은 겁니다. 근데 굉장히 좋게도 돌파가 떴어요. 지금 돌파 떴습니다. 상당히 좋은 돌파가 나왔습니다. 이 상태에서 retest 때 매매가 들어가거나 여기서 매매가 들어가신 분들은 홀딩이 좀 가능한 그런 부분입니다. 그래서 얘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최대로 본다면 일단 단기적으로 봤을 때 뭐라 그럴까? 여기서부터 우리가 볼 수 있는 최대 구간은 21만 4천원 정도까지, 역사적인 고점까지, 역사적 고점 맞나요 지금 이게? 아, 역사적 고점이구나. 역사적 고점까지 볼 수 있을 것 같고요. 지금 삼성전기 같은 경우에는 되게 쉬워요. 이렇게 층이 나눠져 있습니다. 층이. 얘가 여기서 움직이다가 내려오고 뚫으면 또 올라갈 수 있고 요런 겁니다. 그래서 여기서 돌파가 나와준다면은 이때부터는 또 상승이 나올 수 있는 그런 차트가 그려집니다. 지금 우리가 이 로켓 라인을 좀 볼게요. 로켓 라인의 라인을 보시면 로켓 라인 밑에 이렇게 세 개가 있고 돌파가 떴기 때문에 얘는 탄력 받으면 많이 갈 수도 있습니다. 그래서 삼성전기 같은 경우에는 밑에서 잡으신 분들 있다면 어느 정도 홀딩해 보는 것도 괜찮아 보인다 정도로 체크하시면 될 것 같고요. 16만 원이 깨진다면은 조금 다시 보시는 게 좋을 수도 있습니다, 여러분. 그리고 요 빨간선 내려오는 거죠. 다 저항이다가 저항이다가 저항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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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항이다 돌파 나왔죠. 내려오더라도 지지받는 게 상당히 중요합니다. 지금 삼성전기 같은 경우에는 갖고 계신 분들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조금 체크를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우리가 이런 부분도 단순한 트렌드 라인보다는 고점을 보기 위해서 이렇게 상승 채널을 그려보는 것도 괜찮습니다. 이렇게 상승 채널을 이제 체크했을 경우에 이런 상단부까지 올라가면 저항을 맞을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놔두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삼성전기 이해갔다 8번 누르시기 바랍니다. 8번.